아니야, 이제 이거는 망해요.
이오스가 지금 얼마죠? 4,900원이에요. 이오스 한 개가.
근데요?
이오스 한 개면은,
이거 쌀국수 먹을 수 있어요.
이오스 하나 팔면은 이 2인분 쌀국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, 여러분. 이오스 1.3개면은
태국 팟타이.
팟타이 2인분 먹을 수 있고요. 이오스 한 개 팔면은 감자 칼국수 2인분 넘게 먹을 수 있어요.
도라이가.
이거 두 개에 8,000원이거든요. 그죠?
네.
보여주세요. 두 개에 8,000원.
산불에 훈제 통닭.
훈제통닭 한 개에 이오스 한 개보다 쌉니다. 지금 밀크가 1,700원이죠.
이거 2개 3,000원.
우유 사갈까? 두 개 사도 우유 1리터 두 개 이오스 한 개보다 싸구만.
유통기한.
4월 6일까지면 충분한데 한 개만 살까? 1밀크로 우유 1리터. 요구르트는 필요 없지? 이오스 한 개 팔면 요구르트 5통. 어우씨.
안 먹는다며.
어? 음료수 저거 바나나 갈아서 먹게. 오. 이 이오스가 1,000원, 2,000원만 더 오르면은 이오스 한 개에 피자 한 판입니다, 여러분. 허허허. 제가 쪽팔리나요?
아니, 도라이 같아요. 놔요.
예.
뭐요?
제 자랑스러운 후드 집업 좀 찍어주시겠어요? 이오스 모으는 놈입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오네가이시마스.